자, 우리 LG씨엔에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LG씨엔에스가 여러분들 이렇게 3.8% 이런 주가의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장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께 너무나도 축하드린다라고 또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데요. 자, 제가 이 LG씨엔에스라는 종목은 요 최강주식이라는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예전부터 분명히 꾸준히 말씀을 드렸었던 회사잖아요. 자, 제가 이렇게 11일 전, 그러니까 거의 한 2주 전쯤인데 제가 요때 당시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게, 자, LG씨엔에스라는 종목 분명히 단기적으로 7만원까지는 가능하겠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이 종목 이제 슬슬 저점 매수를 이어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요때만 말씀을 드린 게 아니고 사실 제가 요거 한 달 전부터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다 여러분들? 자, 한 달 전부터 연기금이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분명히 관심 가지고 지켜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제가 한 달 전에 말씀을 드렸을 때니까 대략적으로 한 요때부터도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11일 전이면 대략 한 요때쯤부터도 말씀을 드린 건데, 우선은 요 앞에는 전고점을 이제 돌파하면서 신고가를 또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LG씨엔에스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게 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납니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LG씨엔에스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은 LG씨엔에스라는 회사, 제가 왜 이렇게 계속 주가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던 거냐면, 우선 이제 첫 번째로는 당연히 여러분들 실적입니다. 자, 우선 오늘 LG씨엔에스가 주가가 상승이 나왔던 것도 이제 실적에 대한 이슈 때문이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보시면 이번에 1분기에 매출액이 무려 1조 2,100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이 789억 원을 기록을 했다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지금 사실 여러분들 이 LG씨엔에스라는 회사를 딱 보시게 되면요, 1년에 얼마 정도를 벌어들이는 회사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확인을 해봤을 때, 자, LG씨엔에스가 요번에 여러분들 1분기에 677억 원의 영업이익이 나올 거다라는 이런 컨센이 있었거든요. 자, 근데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요번에 얼마의 영업이익이 나왔다라고 나와 있습니까? 자, 789억 원의 영업이익이 나왔기 때문에 컨센 대비해서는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온 거고, 거의 뭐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2배 이상의 영업이익이 이렇게 달성이 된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LG씨엔에스가 왜 이렇게 계속해서 영업이익이 잘 나올 수밖에 없는 거냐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당연히 여러분들 LG씨엔에스는 지금 스마트 팩토리 관련되는 이런 회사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고, 앞으로 여러분들 모든 제조업 자체가 이제는 스마트 팩토리로 점차적으로 전환이 돼야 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우선 첫 번째로는 당연히 우리나라가 대표적으로 저출산 국가이다 보니까 이제 사람의 여러분들 인구수 자체가 너무나도 많이 줄어들고, 그 인구수의 감소는요, 결과적으로 공장 등을 비롯한 이런 제조업 시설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면 당연히 예전과 다르게 이제 생산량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 사람을 많이 우리가 투입을 시켜서 생산량을 끌어올리는 시대가 아니고 사람은 적게 투입을 하는 대신에 그 자리를 로봇으로 이제 대체를 해주면서 그 공장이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스마트 팩토리가 무조건 대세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는 물론 우리나라의 이유, 이런 문제이긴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도 이제는 이 스마트 팩토리에 대해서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도 한몫하는 거죠. 왜냐? 이제 기계가 생산을 했을 때가 여러분들 사람이 생산을 했을 때보다 훨씬 더 효율 자체가 잘 나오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다 보니 앞으로는 여러분들 그 공장의 가동률이라는 것 자체가 무조건 그 회사의 매출액이 될 건데, 여기에서 이 스마트 팩토리를 선택하지 않는다? 게다가 여러분들 이제 사람들이 이게 일을 진행을 할 때 우리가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라는 것들이 이제 계속해서 발달이 되면서 정말 이제 옛날처럼 뭐 USB나 이런 것들이 자료를 담아가지 않고도 우리가 자료들을 계속해서 저장을 하고 이런 것들을 쉽게 쉽게 공유할 수 있는 이런 시대에 살아가는, 자, 이런 약간 업무 환경 자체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LG씨엔에스 같은 이런 회사들은요, 꾸준하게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왜? 그 하나의 대세를 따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LG씨엔에스 같은 이런 회사들이 당연히 실적이 잘 나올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이걸 한 달 전부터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던 겁니다. 그러면 자, 이제 LG씨엔에스 같은 경우가 과거에 연기금이 이렇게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집을 한 탓에, 자, 이제 요 앞에서 굉장히 많은 매물대가 형성이 됐고요. 이제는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때가 됐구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아무래도 시장의 흐름, 우리가 이런 것들도 제대로 파악을 해보면서 자, LG씨엔에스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이런 걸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줄 알아야 되겠죠. 자, 지금 LG씨엔에스라는 종목, 자, 이렇게 보기 전에 우리가 코스피, 코스닥 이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게 되면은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드디어 확실하게 좀 돌파가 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면서 자, 이렇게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을 잡고 있다라는 거는요, 그만큼 매도세와 매수세의 충돌이 많이 일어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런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다 보니까, 자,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뭘 해야 된다? 우리가 바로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할 줄 알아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할 때 하루 종일 사실 시장을 쳐다봐야지만 이게 가능한 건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시장을 못 보신단 말이에요. 그쵸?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매매에 대해서 상당히 큰 어려움들을 갖고 계시는 거지만, 저는 이렇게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런 시장에서의 수급을 제대로 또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이렇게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 운영하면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4월 28일 여러분들 딱 보이실 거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는 주요 이슈들, 주요 종목들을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는가 이런 것들 한번 살펴보셔야 되는데, 자, 보시다시피 4월 28일 제가 오늘 날짜 보이실 거고요. 자, 여기 인바이오젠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9분에 여러분들께 다 메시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요 인바이오젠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살펴보셔야 되는데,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마이너스 4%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자, 이제 이렇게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에게 또 이 텔레그램방에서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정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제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께서는 이러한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받아가시면서 계속 수익을 내고 계신다라는 걸 딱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아, 나도 그럼 이 텔레그램방에 빨리 좀 잘 들어와서 자, 이런 단타 종목으로 확실하게 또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여기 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880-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제가 한 분 한 분 다 텔레그램방 링크를 이렇게 보내드릴 거거든요. 자, 보시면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 링크를 저에게 문자 주시는 분들께 한 분 한 분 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보내드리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다음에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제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가 나와요. 자, 보시면 또 3시 44분에 제가 최정수님이라는 분께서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최정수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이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모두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아, 그럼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빨리 들어와서 내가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매일마다 잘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자, 여기 010-6880-0067 여기 있는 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제가 한 분 한 분 여러분에게 다 텔레그램방 링크를 이렇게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매일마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텔레그램방 링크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LG씨엔에스로 돌아와서요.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이제 LG씨엔에스 같은 이런 회사들은요, 정말 이제 전 세계적으로 원하고 있는 자, 이런 약간 좀 시장의 흐름에 이렇게 따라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꾸준하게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회사가 여러분들 올해 2025년도에 나와주게 될 영업이익의 컨셉만 지금 봐도요, 대략적으로 한 5,600억 정도의 영업이익 컨셉이 나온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자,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지금 스마트 팩토리라든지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는 성장 산업이기 때문에, 자, 이런 때 우리가 multiple은 한 15배에서 20배 정도를 줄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고, 그렇다라는 건 이 회사의 지금 현재 최대 시가총액은 거의 10조 원 정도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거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렇다는 건 아직까지도 주가가 올라갈 자리가 여러분들 2배가량은 남아있는 거니까 당연히 우리가 저점 잡고 지금 매수를 해볼 줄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아까 연기금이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거 여러분들 최근까지 이런 모든 물량 매집 현황을 딱 보시게 되면은, 자, 지금 이렇게 기관들은 모두 다 물량을 순매도를 이어갔고 외국인들도 순매도를 이어갔지만 그 중에서 연기금이 여러분들 이 상장 이후로 지금까지 대략 300만 주가량의 물량을 매집을 해놨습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건 이제 이 매집되어 있는 물량으로 주가를 끌어올려서 이제 수익 보고 exit를 할 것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는데, 자, 보통 이제 연기금이 이렇게 물량을 많이 매집을 해놓은 상태에서 주가를 끌어올리게 되면요, 자, 이제 평균 단가 대비해서 거의 한 2배 정도의 주가의 상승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럼 지금 연기금의 평균 단가가 대략적으로 여기 한 52,000원 정도의 위치를 하고 있으니까 대략적으로 한 10만원 정도까지 우리가 바라보면 되겠구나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자, 그 말은 즉슨 요 앞에 있는 전고점 또한 이제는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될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LG씨엔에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저점을 확실하게 잡아놓고 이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이런 것들로 확실하게 또 대응을 해볼 줄 알아야 되겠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한번 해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LG씨엔에스라는 종목, 우리가 이 다음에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내가 매수를 진행을 해보면 되는 것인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요. 자, 제가 이렇게 LG씨엔에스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LG씨엔에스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업데이트 시켜서 가지고 왔고요. 자, 이 분석 자료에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LG씨엔에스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요거 받아가시면 정말 확실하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LG씨엔에스의 분석 자료 좀 이렇게 빨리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880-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LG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LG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LG씨엔에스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LG씨엔에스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